저희는 투어 끝나고 저녁 먹으러 왔어요. 스시집 왔거든요. 여기도 어, 유명한 집이라고 하는데 여기도 웨이팅이 엄청나네요. 포토 샀어요. 포토 잘 쓸게요. 여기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한국말로도 있네요.
달걀 김말이도 있고 달걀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걸 이렇게 먹어도 되는 것 같기는 해. 형 봐봐.
그냥 시켜 먹을래.
어, 어, 이 술 저거 아니야? 형이 먹고 싶은 이온슈가? 이거.
음. 청어인가 봐?
그치? 어.
아, 오징어 지느러미.
어, 이렇게 지금 앞에서 바로 음식을 만들어 주십니다. 음,
지느러미.
이게 엔가와 광어 지느러미. 어, 고등어가 있네.
없네.
고등어는 음, 비리게 보이네.
음.
한 한 시간마다 한 번씩 나오네요. 막, 그 오도로가. 근데 다른 데 비하면 가격이 나쁘지 않아. 이 두 피스에 팔천 원 정도 하니까.
장어지.
음, 근데 장어 원래 잘 안 먹는데, 근데 여기가 기본적으로 가격이 싸기는 하네. 원래 한국에서 단새우 먹으면 되게 비싸잖아. 근데 여기는 이천 원밖에 안 하니까 이거 많이 먹어도 되겠네. 광어 없는 줄 알았는데 이걸 가자미로 적어놨으니 당연히 알 수가 없지. 우리한테 아까 처음에. 잘 먹었습니다. 아, 많이 먹었네. 한 삼십 접시 가까이 먹었구나. 아, 배부르네. 여기가 웨이팅은 진짜 극악인데 음식이 싸고 맛있긴 합니다.
알스.
랄스, 랄스 마켓.
랄스. 팔팔.
저희는 지금 스프카레 먹으러 저희가 자주 보는 유튜버 토요일에 도쿄님이 추천해 주신 곳인데요. 여기 해산물 카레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한번 가서 먹어볼게요. 여기가 삿포로 스스키노에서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전차 타고 한 십 분 정도 오셔야 됩니다. 여기 진짜 제설 작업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너무 힘든데요. 같은 삿포로여도 진짜 다르네요. 설마 브레이크 타임은 아, 설마 사람이 원래 줄이 엄청 선다 했는데 설마 설마 close는 아니겠죠? 여기입니다. 저희 기다린 지 이십 분 만에 앉기는 했어요. 근데 오픈런 했거든요. <laughs> 오픈런 했는데 이십 분을 기다렸습니다.
아니죠, 오픈하고 들어왔습니다.
거의 오픈런이지, 이 정도면. 이게 지금 레귤러 사이즈 밥이고요. <laughs> 천오백 원 추가했다니.
빅밥.
<laughs> 와, 근데 여기 레몬이 있어.
빅밥. 뿌리는 건가?
음, 레몬을 살짝 이렇게 뿌려서 먹는다 하더라고.
아, 진짜로?
어. 오, 이게 일 단계입니다. 이게 삼 단계입니다.
오, 맛있겠다, 냄새 참.
형, 나오자마자 침생 폭발인데? 와, 한 국물부터 먹어보자. 너무, 너무 궁금했어, 이제. 저 국물이 되게 맑아. 아, 씨, 맛있다. 네, 삼 단계 한번 먹어봐도 돼? 어, 삼 단계 너무 매운데, 나는? 나는 이 단계가 좋을 것 같아, 나중에 오면. 오, 맛있어요. 일 단계는 진라면 정도 맵기고, 여기 보니까 생선도 있고, 여기 이 야채하고 여러 가지가 섞어져 있네.
치즈밥인가? 새우 대가리 까먹어.
가리비가 많이 들어가 있다. 음. 그리고 튀김 브로콜리. 기본적으로 튀김 브로콜리가 들어가 있네. 한번 먹어볼까? 근데 카레 같은 느낌보다는 짬뽕 같지 않아? 난 일 단계도 충분한 것 같아. 형, 카레 아닌 것 같지?
어, 해장국 같아. 난 좀 더 매워도 좋을 것 같아.
이 해산물의 단맛이 해산물이 싱싱하니까 너무 좋다.
음.
와, 이거 해장으로 장난 아니네.
어?
생선이 들어가 있어. 괜찮아. 나 방금 먹어봤거든?
음.
이렇게 지금 아, 어, 내가 가져갈게, 먹고.
좀 가져갈래?
이게 생선이 있는데 흰살 생선이라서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
이거 뭔, 뭘까?
먹어봐. 진짜 맛있어. 대구살 같기도 해.
대구탕이네. 근데 이게 해산물이라 맛있을 수 있어.
아, 어, 스프카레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맛 진짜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게 카레인가? 라는 생각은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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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어떻게 카레지?
나도. 카레인가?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재료에 따라 다르겠지만 짬뽕 같기도 하고, 또 뭐라고 해야 되지?
해장국 같아?
하여튼 맛있어요. 맛은 진짜 있어요. 그리고 스프카레 먹으면 튀김 브로콜리 많이 추가하시는데 뭐 되게 별미네. 브로콜리는 튀겨 먹어야 되는구나. 저희가 줄 서고 앉고 한 삼십 분 만에 나온, 한 1시간 만에 나온 것 같아요.
줄은 안 섰어.
어, 줄은 안 섰는데 우선 음식이 나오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음. 왜 오래 걸리는지는 알겠어.
음,
이게 그릇채로 끓이네.
음. 만들어져 있는 음식이 아니야.
음,
그냥 그 즉-, 즉석에서 그 즉시 즉시 만드는 음식이라서 한 음식 나온 데까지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나 봐.
와, 씨, 국물까지 핥아 먹어버렸네. <laughs> 어, 너무 맛있다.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지.
해장되는 느낌이고, 삼 단계는 조금 짠 것 같아요.
쌈은 짜다.
네. 그리고 이 단계 아니면 일 단계가 나은 것 같아요.